2023 세계 부자순위 TOP10. 본 영상은 포브스 세계부자 순위 선정을 바탕으로 만든 영상입니다. 10위 무케시 암바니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 회장 831억 달러 한화 약 110조 661억 원. 9위 스티브 발머 마이크로소프트 전 CEO, 현 LA 클리퍼스 구단주 853억 달러 한화 약 113조 5343억 원. 8위 래리 페이지 구글 공동창업주 861억 달러 한화 약 114조 5991억 원. 7위 카를로스 슬림 아메리카 모빌 명예회장 877억 달러 한화 약 116조 7287억 원. 6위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공동창업주 1059억 달러 한화 약 140조 9529억 원. 5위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 1074억 달러 한화 약 142조 9494억 원. 4위 래리 엘리슨 오라클 창업주 1113억 달러 한화 약 148조 1403억 원. 3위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닷컴 이사회 의장 1232억 달러 한화 약 163조 9792억 원. 2위 일론 머스크 테슬라 테크노킹 스페이스X CEO 트위터 총수 솔라시티 회장 1370억 달러 한화 약 182조 3470억 원. 1위 베르나르 아르노 LVMH 회장 237억 달러 한화 약 284조 4347억 원.